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서울시장 선거 마라톤에 몸을 풀고 있던 안철수 후보가 발목을 잡히게 생겼다. 티비에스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 폐지를 공약으로 내건 서울시장 예비후보들을 고발한 사단법인 평화나무가 안철수 국민의당 서울시장 후보도 추가하겠다고 밝히고 나선 것. 평화나무의 김용민 이사장은 이십육일 페이스북에서 삼일절 이후에 영등포경찰서에 추가 고발하겠다면서 이같이 밝혔다. 앞서 평화나무는 지난 십칠일 티비에스 라디오 방송 진행자 김어준 씨 퇴출을 공약으로 내세운 금태섭, 김근식, 조은희, 오신환 예비후보들을 경찰에 고발했다. 여기에 안철수 후보를 추가 고발하겠다며 그 근거로 이날 YTN 라디오 황보선의 출발 새아침에서 한 발언을 거론했다. 당시 진행자는 서울시장이 되면 아무래도 티비에스 운영 관련해서도 고민을 하실 것 같다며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 편파성 논란이 일고 있는데 관련해서 개선하실 생각이 있으신지요라고 물었다. YTN 방송 진행자가 타 방송사 프로그램의 편파성을 거론하며 서울시장 후보에게 방송 편성 관여 계획 여부에 대해 질문한 것이다. 이에 안철수 후보는 티비에스 설립에 대해서 서울시 조례가 있어서 살펴봤더니 설립 취지가 서울 시민의 교통정보, 생활정보를 제공하게 돼 있다며 본연의 역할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이어 안 후보는 마치 재난이 있었을 때 케이비에스가 재난방송으로 역할을 하는 것처럼 서울시 재난에 대해서 재난방송 역할을 하면 좋겠다. 결과적으로 시민들 삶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되도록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다. 진행자가 던진 문제적 질문을 안철수 후보가 그만 덥석 물어버린 것. 지켜보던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이 그냥 넘어갈 위인이 아니다. 김용민 이사장은 방송법은 어느 누구도 방송 편성에 간섭할 수 없게 했고 위반 시 강력한 처벌 규정도 두고 있다며 세월호 참사 당시 아, 좀 봐주셔 하며 해경 관련 뉴스를 빼달라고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에게 요구했다가 박근혜 정권 당시 이정현 청와대 홍보수석이 처벌을 받았다고 기억을 환기시켰다. 방송법 제사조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 조항을 살펴보면 방송 편성의 자유와 독립은 보장된다. 누구든지 방송 편성에 관하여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어떠한 규제나 간섭도 할 수 없다고 돼 있다. 또한 이를 위반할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다. 세월호 참사 당시 케이비에스 보도국장에게 전화를 해 항의하고 내용을 바꿔달라고 했던 이정현 전 수석 역시 이 법에 따라 지난해 일월 유죄 판결을 받은 바 있다. 김용민 이사장은 법은 만일 안철수 후보가 서울특별시장이 되더라도 서울시에서 분리된 서울시 미디어재단 티비에스의 편성에는 관여할 수 없게 돼 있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티비에스를 자신이 바라는 편성으로 방송하게끔 하겠다는 것은 명백한 방송 간섭이라며 추가 고발하겠다고 입장을 밝혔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